그리고 십이 장에서는 언약 갱신에서 이 사무엘의 마지막 말이거든요. 이게 사무엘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지고 백성들한테 전하고 또 사무엘 하나님께서 어, 블레셋을 너가 쳐라 그러면은 앞장서서 치고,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 마지막 사사로서 그리고 제사장으로서 어, 항상 이렇게 거의 왕 대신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확실하게 사울이 세워졌잖아요. 그죠? 이제 그래서 이제 자신은 물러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서 사무엘이 이제 이 마지막 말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일 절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우리가 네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의 여호와이시니. 그러면서 이제 쭉 이제 언약 갱신을 지금 할 건데 여기 십이 장에서 그 얘기를 하기, 언약 갱신을 하기 전에 과거 역사를 회고를 합니다. 이때 이제 육 절부터 해가지고 과거 역사를 회고하면서 근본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족장에서부터 족장시대, 아브라함 그 족장시대 때부터 어, 애굽 생활, 그리고 광야 생활에서 정착하게 된 그 생활까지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은 쭉 지금까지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좀 너무 비슷하죠. 이 십이 장에서 이런 얘기들이. 어, 사실 모세도 보면 신명기 마지막에서 보면 모압 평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 두고서 그들에게 쭉 지나온 얘기들을 쭉 하면서 그들에게 당부하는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여호수아 기억해 보세요. 여호수아서도 보면 여호수아가 마지막 장으로 쭉 그냥 얘기하면서 자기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건데 너희는 만약에 필요하다면 너희는 강 저편의 신이든지 누구든지 너희 알아서 섬겨라. 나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하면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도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가 물러가려고 하면서 음, 이런저런 돌아보면서 또 언약을 갱신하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십이 장에서는요, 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주로 이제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이제 쭉 돌아보면서 권면하는 부분이라면, 어, 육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요, 공동체적 차원에서의 언약갱신. 그러니까 일 절에서 오 절 아까 내가 뭐 누구한테 뭐 어떻게 한 거 있냐 막 그러면서 쭉쭉쭉쭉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공동체, 이제는 육 절에서 이십오 절은 전체 이스라엘 전체 백성 공동체적 차원에서의 언약갱신 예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한 얘기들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거라고는 범죄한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면은 그 심판에 부르짖는 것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거기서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왕을 세워달라는 것은 백성들의 불신앙에서 비롯된 그 요구였고, 그들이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왕을 세워주셨다라고 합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구대로 세워진 왕이 이제 너희 가운데 있다. 그래, 너희들 그토록 원했던 왕, 그래 이제 세웠다. 그러면서 왕이나 백성들 모두가 진짜 섬겨야 될 건 누구냐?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 그러면서 당부를 해요. 그러면서 자신은 또 뭐라 그러냐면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치 않겠다 합니다. 이런 걸 보면 기도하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의 왕이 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십이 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왕을 구한 그 범죄를 고백하는 데까지 자기들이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막 이 사무엘이 했을 때 실제로 이제 자기들이 그, 그것이 범죄라는 것을 고백하기까지 합니다. 그토록 백성들이 원했던 왕을 이제 세웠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요. 백성들도 이제 자기들이 죄가 뭐였다는 거 깨달았고 그런데 중요한 건 앞으로 이제 사울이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세워졌는데. 그런데 이제 십삼 장부터 이게 문제입니다. 십삼 장부터 십육 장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사울의 실수들이 나오고, 그리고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거든요. 사무엘서는 왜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이 계속해서 왕이 되지 못하고 다윗이 왕조를 이어받도록 했다고 지금 그 이유들을 사실은 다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정확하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약하면 사울은 사람의 뜻에 합한 자였고 사람들 눈치를 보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의 눈치를 보는 사람이었고 사람을 의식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다윗은 사람의 눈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사람의 눈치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순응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인 다윗 언약이 있잖아요. 그것을 주어서 다윗의 그 왕위가 계속될 거라. 물론 그 다윗의 그 계보로 예수 그리스도도 나게 하시죠. 그렇게 해서 그 왕위가 이어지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십삼 장에서 십육 장에 걸쳐서 사울은 어떻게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되는지를 소개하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다윗도 실수를 했습니다. 다윗도 실수를 많이 하지만 그가 또 어떻게 택함을 받게 되는지 그것을 우리 사무엘서에서 사무엘 상하를 통해서 잘 알게 됩니다. 우리 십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울이 왕이 된 지 이 년이 되었을 때 사울이 버림받게 된 첫 번째 사건이 발생합니다. 블레셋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을 치고 있었어요. 근데 이스라엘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흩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울이 보니까. 그런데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분명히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칠 일 동안 기다리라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사무엘이 갈 때까지 기다려야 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길갈로 와서 제사를 지내고 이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 길갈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곳이에요. 우리 길갈, 이곳이 여호수아서에서 길갈의 열두 돌을 취하라고 했던 기억하세요? 그 처음으로 거기 정착한 곳인데 요단강을 건너서 그 길갈에 정착하게 되는데 요단강에서 각 지파별로 돌을 하나씩 가져다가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라고 하잖아요. 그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거죠. 그 물이 시퍼런 그곳을 하나님께서 마른 땅 건너듯이 건너게 해서 너희들을 여기에 데리고 왔다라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고 그 열두 돌을 세우라 한 곳이 길갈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길갈에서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사무엘이 아직 오지 않는 거예요. 칠 일을 기다려도 오지 않고 막 사울은 막 진짜 막 급했어요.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처음에 일단은 왕으로 기름 부어서 쓰셔야 되니까 처음에 바로 기름 붓고 나서 특히나 사람들한테 완전 공포해서 다 인정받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를 이기게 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세워졌는데 지금은 이 사람을 만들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철저히 이 신정국가인 이스라엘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고 이 신정국가의 왕은 자기 마음대로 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무조건 하나님의 명령이 죽으면 죽으리라고 복종해야 되는 그 왕으로서 지금 만들어져 가야 되는 그 상황에서 더구나 뭐 웬만한 것 같으면 하지 않겠어요? 근데 지금 완전 이 경각에 달린 거예요. 이, 이거 완전 사람들은 다 흩어지고 이제 쳐들어와서 이제 죽을 것 같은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지금까지 그 역사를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까지도 믿어야 되는데 그게 인간이 안 되죠. 사울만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그렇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왕이기 때문에 철저히 그걸 훈련시키기 위해서 일단 사울이 늦게 도착합니다. 칠 일이 지나버리죠. 그래서 안 되니까 특별히 사울이 오기로 한 것은 또 길갈이었고 그 길갈은 참으로 전쟁 기사에서도 얼마나 중요한 곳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걸 쉽게 어기고 맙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절에서 보면요. 십삼 장 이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이렇게 했단 말이죠. 지금 이미 이게 삼천 명이 딱 정예 부대가 딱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명령 어디에도 없었어요. 짜는 것도 봐보세요. 전략적으로 이게 분명히 제사 지내고 모든 걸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려야 되는데 자기가 이천 명 거느리고 또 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있게 하고 이런 식으로 다 흩어가지고 다 나름대로 자기 전술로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철저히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자기 전략으로 시작하고 있는 이 사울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요나단 역시 이제 사울과 공동으로 이스라엘의 군대를 지휘할 만큼 그런 지위에 지금 올려놨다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어, 사울은 블레셋 진영을 양면으로 공격해가지고 지금 이 지역으로 봤을 때는 믹마스, 기브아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양면으로 공격해서 믹마스 계곡을 점령하려는 그런 전략이었다고 봅니다. 믹마스는 베냐민 지파의 성읍으로 예루살렘 동북쪽에서 약 십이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요. 특히 이곳은 남쪽으로는 와디 수에닛이라는 계곡과 험준한 고개들로 연결되어 있는데 군사 요충지였대요. 그리고 베델산 역시 해발 구백오십 미터나 되는 고지여서 이들 두 곳에 군사를 배치했다는 것은 사울이 군사적인 열세를 전략을 통해서 극복하려고 했던 거죠. 아무래도 이 블레셋이 훨씬 사람도 많고 군사가 많은 거예요. 거기가 강하고. 그랬기 때문에 자기들은 전략적으로 해서 딱 치려고 생각을 한 거죠. 이런 건 역시 하나님께 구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전략이었다는 거. 그게 지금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께로부터 나온 게 아니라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다, 다 하나님 앞에 그건 불합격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전쟁에 앞서 분명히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은 이 전쟁의 승패를 하나님께 둔다는 믿음의 표현으로서 다 해석되고 있거든요. 단순한 뭐 하나의 그 요식 행위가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아주 매우 중요한 그런 요소를 이 사울이 간과합니다. 사울 역시 그것을 몰랐던 사람 아니죠. 그런데 중요한 건요, 사울이 또 그래 해도 되는 사람이냐면 사울은 이 제사장으로서의 권한을 받지 못했어요. 희생제사를 드릴 권한이 없어요. 이런 거를 모두 자기가 독단적으로 판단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그 사실은 신정국가로서의, 신정국가의 그 왕으로서의 자질의 빵점인 거예요. 완전 이건 엉망인 거죠. 더구나 그가 제사를 드린 것이 이스라엘의 신정국가됨을 부정하는 행위였고 그가 하는 행동은 왕으로서 주어진 권한 밖의 일이라는 거. 사무엘의 영역을 침범하는 월권 행위였다는 거예요. 왕은 인간적인 판단 기준에 의해서 그 임무를 수행했지만 오직 그 말씀에 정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첫 번째 하나님 앞에 딱 찍힌 일입니다. 그리고 그는 흩어지는 백성을 다 모으기 위해서 자신의 월권 행위를 하면서까지 제사를 드리죠. 근데 삼천 명이었던 사람이 사울과 함께한 자가 나중에 그래서 몇 명밖에 안 남습니까? 다 죽고 육백 명만 남았다라고 합니다. 이 자체만 해도 물론 삼킴을 당하지는 않게 합니다. 또 블레셋을 이기면 안 되니까. 하지만 그만한 희생이 따랐다는 거죠. 사울이 드린 제사가 실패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말을 하고 이제 사무엘은 길갈을 떠나서 기브아로 갑니다. 그러면 사울의 그 행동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음에도 사람들의 이탈을 두려워해서 그 명령을 어겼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을 더 의지한 모습, 사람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의지하고 하나님 명령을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거죠. 두 번째는 제사를 사무엘에게 드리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하나님의 왕 되심을 부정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러니 일단은 이 일로 하나님한테 첫 번째 찍힙니다. 분명히 여기서도 당신의 날이 이제 오래지 않을 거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버리잖아요. 이 첫 번째 실수에서도 두 번째는 완전히 이제 버리게 되죠.